제가 자주 원용이라는 말을 합니다. 한국 원용에는 도깨비적인 요소가 있어요. 모든 것을 희망적으로 생각하죠. Wishful thinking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낙천적이고 어떤 도깨비 꿈같이 험악한 일을 예, 실망하기도 했죠. 우리가 최근에 그런 일을 하나 경험했습니다. 그것은 북하고 미국과의 회담이 성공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예, 언론 보도도 모두 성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고, 심지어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예, 양자 간에 합의해 가지고 합의서를 서명할 때 그것을 보고 계시는 문재인 대통령을 텔레비의 주제로 삼고 전 국민에게 보이는 준비까지 하고 있었다고 하죠. 나는 도깨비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조금 원형을 생각해야 할 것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이것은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딜의 명의라고 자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지금까지 경험을 쌓아온 딜의 성공한 상대는 미국의 비즈니스맨입니다. 같은 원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장사님께 딜과 가능했죠. 그래서 그 사람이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김정은은 전혀 다른 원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외교 정책에서 보인 지금까지의 노선을 보면 한 번도 노선을 바꾼 일이 없죠. 심지어 거슬러 올라간다면 종전 오십삼 년의 정전회담이 할 때도 그랬군요. 지금까지도 체제를 절대로 보장한다는 것을 주장한다는 거 한 번도 바꾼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희망적으로 바꿔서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은 좀 오해가 아닌가요?
우리가 냉정하게 하나 생각할 필요 있습니다. 그것은 공산주의의 성격이 마르크스가 얘기한 대로 역사라는 것은 지금까지 설명만 해왔지만은 창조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독특한 마르크시즘, 공, 저 공산주의 사상이지만은 일단 사람들은 역사를 창조해간다. 역사니, 역사라는 것은 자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개혁대로 가야 된다. 그것이 그 사람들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개혁으로 하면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공산주의라는 이데올로기가 붙어버리면 요지부동이에요. 그래가지고 회담을 하고 어떻습니까? 미국은 자꾸 조건을 낮춰, 딜을 조건을 유황, 유황하는데 북한은 그대로예요. 결국 이것은 이번 회담은 둘 다 다 그냥 헤어졌다고 되지만은 북한 외교의 승리라고 봅니다. 왜 승리했냐? 북한은 하나도 양보를 않고 대한민국하고 미국과를 분리시키는데 성공했어요. 오히려 일부 한국인 사람, 우리들은 중에는 이거 성공 못 시킨 것은 미국 탓이다 고까지 하는 만큼 지금 한국의 무드는 북한의 동조적입니다. 외교적으로서는 분명히 이익으로 한 것이죠. 한국의 동민의 동조를 받았다는 점만 생각해도. 자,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밤낮 얘기한 것이 한 가지. 봐, 보라, 당신이 우리 비핵에 합의만 한다면은 베트남 같이 될 것이요. 그래서 싱가포르 회담에서는 베트남의 동화를 보이고 만날 때마다 자, 이거 보시오. 공산국가도 이렇게 잘 살 수가 있어. 그러고 막 얘기했는데 김정은의 마음은 귓등에도 안 들어갔어요. 잠꼬대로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는다. 얼마나 우스꽝한 코미디입니다. 나는 그것이 보고 이게 한국 사람도 이제 꿈 도깨비 꿈에서 그 애자 아는가. 좀 우리가 도깨비라는 말은 하지만 한국은 너무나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 이 점에서 우리는 냉정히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희망이 아니라 현실을 잘 보아야 할 것이에요. 한국 사람은 제대로 이성으로 판단해서 조건을 이렇게 나열을 해봤을까요? 그 안에 한국 보도는 모두가 인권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안 했습니다. 사실이 트럼프가 미국 가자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은 북한에서 고문사 당한 오토 올리비에 청년의 부모였습니다. 당신 북한의 김정은을 만났던 건데 우리 자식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됩니까? 미국은 민주주의라는 그런 체제예요. 미국의 권역이라는 것은 그것을 존중하는 체제입니다. 제일 처음에 이 회의에 모두에 발설되는 것은 이 인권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그것을 모르고 지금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wishful thinking, 그것 때문에 그것을 무시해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회의의 성격을 근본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저는 늘 원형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한국 민족의 원형, 공산주의 사회, 말하자면 한국의 공산주의화 되면서 생각했던 북한의 원형, 또 미국의 원형, 이 원형의 핵심을 이해하지 않고는 우리는 앞으로의 회담도 또 한 번 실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처음에 소개했던 것과 같이 대하 구렁이의 두 구렁이의 꼬리 물기는 또 한 번 한층 깊어졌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이 긴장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 상태로 이대로 갈 것입니다. 북한은 위협함으로써 핵을 폭발시키고 미사일을 쏴 올리면서 미국이 자기 문전에 기어오는 것을 기다렸고 실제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이 성공 노선을 바꿀 일은 없습니다. 핵무기의 현실성, 또 이 지금의 미국 가진 수단, 이거 경제 압박밖에 없죠. 긴장은 높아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슬기롭게 늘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의 희망, wishful thinking만 아니라 냉정한 현실, 국가 이성입니다.